안녕하세요, 모터딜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나라가 뒤숭숭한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이 상황이 별탈 없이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 가지 우울한 시기에 다행히도 이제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전기 이륜차 출고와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우선 환경부 그리고 서울시를 비롯한 전국 지자체에서 전기 이륜차 보조금 지원 관련 공고를 발표하였습니다. 환경부 50%, 지자체 예산 50%를 더해서 이제 보조금이 집행이 되는데, 2020년에는 2019년도보다 한 대당 보조금을 줄이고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총 대수를 늘리는 방향으로 보조금이 결정되었습니다. 결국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은 많아지지만 지급받으시는 보조금이 전년보다는 줄어든 상황입니다. 환경부와 지자체 그리고 전기차 구매 보조금 집행 발행이 약간 달라짐에 따라서 전기 오토바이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부담이 조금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대신 2020년식 와코 ev-e6는 2019년도보다 몇 가지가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관련해서 자세한 사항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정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터딜로 예약 접수하신 고객분들은 다음 주 중으로 전년과 대비하여 달라진 보조금 제도 그리고 ev-e6 스펙에 대한 안내 문자를 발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저희 모터딜에 예약 접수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예약 접수를 해주시고요. 2019년도와 마찬가지로 보조금 지원은 이제 선착순으로 이제 집행이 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예약 접수해 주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예약 방법은 이전과 동일하게 유튜브 영상 그 아래 이제 URL 클릭해서 작성하신 후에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italjet 브랜드 125cc 매뉴얼 바이크 그리고 클래식스쿠터 그리고 이슈가 된 italjet dragster125, 그 스쿠터들을 이제 곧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드랙스터는 이태리 현지 생산이고 전세계 한정판 리미티드 버전을 저희 모터딜에서 이제 곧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수량은 확보해 놓은 상태고요. 자세한 소식은 영상으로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감사드리고요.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